본인 이상형이 혜리 씨라고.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나 해리 이렇게.
나는
네? 두 번째 이상형.
두 번째 싫어!
그럼 세 번째.
이제 현석 씨 봐드리겠습니다.
떨려.
본인은 불이에요.
불이에요.
네.
불이.
<laughs> 새불이.
불의 기운, 작은 불, 전등, 호롱불 그런 기운을 타고 태어났어요.
근데 나 옛날부터 알고 있어서 작은 호롱불 같은.
그런 불. 그러니까 음, 양이 있어서 양은 큰 거고 음은 작은 거라고 보면 본인은 음의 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구.
음지에 있는 사람 아니야?
뭐라고?
음지에 있는 사람 아니야, 형?
아니야. 서로의 그 궁합을 보면 본인이 재율님을 도와주는 형국이에요.
다행히 뭐 도움이 되고 있었네 내가.
아이, 그럼.
본인도 역시 고집이 굉장히 세요. 어쩌면 본인보다 본인이 고집이 더 셀 수 있어.
강씨 고집 못 말리지.
강씨 고집이랑 최씨 고집이 세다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최강창민님이 고집 진짜 세요.
그리고 변덕도 심해.
아, 그래요?
그리고 약간 욱하는 기질이 있어요.
그래요?
맞아.
본인이.
내가 욱해?
엄청 욱해. 욱할 때마다 형, 막 나 개패. 그리고 기억도 못해. <laughs> 너무 욱해서 기억 못해.
그렇지 않아요, 본인?
욱하나? 모르겠어요.
맞대잖아, 아니라고.
아, 내가 아니라는데 뭐가? 내가 언제 욱했다 그래? 똑바로 보는 거 맞아요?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말을 하니까 어이가 없네. 저 욱 안 해요.
우리 봐주려고 오신 분이잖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웃겨. 그리고 굉장히 똑똑해요, 본인이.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일 처리가 굉장히 빨라.
아, 그래요?
똑똑해서. 근데
전문대 나왔는데?
그리고 약간 뒤끝이 있어요?
네.
뒤끝이 있어요, 본인이.
맞아요. 항상 잘 안 닦고 나와요. 다시 가서 아! 이러고 다시 가는 스타일.
뒤끝이 있어, 본인이.
고마움은 2배로, 원수는 4배로.
맞아.
그리고 감성적이에요.
F거든요. F91? 이렇게 나와요.
아, 진짜? 네. 본인은 뭐예요?
저도 F예요.
아, 둘 다?
저도 F 완전 거의 100에 가까운 F예요.
쉽지 않은데?
T예요?
T예요?
네, 저는.
뭐야, 그거 아픈 사람들 아니에요?
아, T인 상태시구나. 어떡해.
<laughs>
아, 그래서 아까 영양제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다.
본인은 건강관리 잘 하세요?
저는 건강관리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영양제도 사놓고 한 3일에 한 번 먹나? 자꾸 깜빡깜빡하고.
그렇게 술을 좋아하신다고.
요즘 술을 좀, 요즘이 아니라 원래 좀 많이 먹었어요.
두 분이 술 잘 드세요?
네.
네.
자주?
같이 먹으면은 딱 같이 취해요.
아, 오, 좋다 되게. 근데 술 드시면 안 돼요.
왜요?
건강에 안 좋으니까.
아, 몰랐어.
야, 술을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은 걸 사주를 보니까 알겠네.
건강 안 좋아, 그게? 나는 그 먹으면 기분 좋아지길래 그냥 몸에 좋은 건 줄 알았지. 혹시 담배도 안 좋아요? 몸에?
담배 안 좋지.
담배 몸에 안 좋대요.
이거는 근데 모두에게 통용되는 말이 아니면 저에게 특히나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자, 술 안 좋대요, 다들.
근데 본인이 발목, 무릎, 인대 쪽이 안 좋아요. 다칠 수 있어.
저 23년도에 멀쩡히 걸어다닌 게 2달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가 다 발목이 돌아가고 인대 엎어지고 막 계속 부러지던데요?
어쩌다가?
막 네, 계속 골절되고 계속 인대가 나가고.
가만히 있어도 그게 사주에 나와 있어, 진짜로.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본인은 체중 관리를 해야 돼.
다이어트 타바타를 했거든요. 네. 그거 하다 부러졌거든요.
타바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 땅크 부부님이 스쿼트 한 상태에서 막 점프 뛰는 거 따라 했는데 그분들이 가해자거든요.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본인.
근데 최근에 땅크 부부가 복귀를 했어요.
뻔뻔하게도.
그러니까 저에게는 엄청난 그 학폭 가해자 같은 분인데 최근에 또 복귀를 하셔가지고.
그러고 나서 형이 이제 다이어트 운동 안 하고 다이어트 한약을 먹었거든요. 근데 한약을 선반 위에 올려놔가지고 그거 집으려다가 또 부러졌어요, 발목이. 다이어트가 안 맞는 거 아니야, 형이랑?
그러게
아니, 만담 공연하면서 살이 쭉쭉 빠졌었어요?
다이어트 한약 먹고 만담 공연하면서 다이어트 한약을 같이 복용했거든요.
맛집 다니는 거 좋아하고 이런 거 있어요?
아니요, 막 맛집을 딱히 막 다니지는 않는데 식성은 좋아요.
근데 식성은 좋죠?
그냥 겉모습 보고 판단하신 거 아니에요?
그냥 턱살 보고 맞추신 것 같은데?
맞죠? 아, 맞잖아요!
<laughs> 웃가지 마.
아니, 나 욱 안 해.
본인은 어쨌든 체중 관리 조심하시고, 그리고 본인이 수집이나 창작, 화술 이런 표현력에 일가견이 있어요.
오.
그럼 만담이 잘 어울리겠다.
두 분 다 그 만담 이런 거 잘 어울려요.
수집? 근데 수집이 뭐예요?
그러니까 뭐
뭐 누가 지갑 같은 거 놓고 가면은 <laughs> 슬쩍 주머니에 넣는다거나.
이거 커튼을 근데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뒤가 아마 딱 그래가지고.
아!
아, 핸드폰 수집하려다가 걸렸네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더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인생을 살면서. 부모님에게 유업이 내려왔어요. 부모의 재능이나 유산. 유산이란 거는 이제 빚이 될 수도 있고.
아, 빚일 확률이 큰데? 이게 왜 하필 저한테 오죠? 장남도 있는데 따로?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아버지랑 좀 합의를 봐주세요. 아니면 사주 잘 보는 사람이라고 하고 둘째한테 이거 주면 화를 입을 수도 있다고 좀 해주시면 안 돼요? 그렇게 좀 해주세요.
알았어요. 이거 못 보게 하세요, 그럼.
아, 이거 절대 못 보죠.
그리고 본인은 과하게 꾸미면 안 돼요.
안 좋아요?
아, 그건 잘 지키고 있어요.
나 진짜 오늘 간만에 외부 촬영이라서 멋진 셔츠 하나 입고 왔는데.
아니, 이게 잘 지켰어요.
<laughs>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본인 머리를 왜 노란색으로 하세요?
과하게 꾸며서 <laughs> 촌스러워졌어.
아니, 한번 저희 대표 형하고 네네. 얘기하다가 탈색 한번 하면 웃길 것 같다.
아, 웃길 것 같다.
네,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해봤어요.
아니, 그냥 촌스러워.
사주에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본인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
꼴보기 싫어서.
이성운을 보자면
네.
우후.
본인은 부모 닮은 사람을 이제 만날 가능성이.
와, 막 전 여친이 아빠랑 똑같이 생겼었어요. 머리만 긴.
그리고 여자가 능력이 좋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되고 그러는 사주예요. 여자 말을 잘 들어야겠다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이 자기 짝이라고 생각해도 좋다.
뭐, 내 짝인가?
어때?
몰라, 말 듣고 싶은데.
아, 나?
응, 나 지금 되게 잘 듣고 있지 않았어?
본인 이상형이 혜리 씨라고.
걸그룹 분들을 본 게 군대 때가 처음이거든요. 근데 그때 걸스데이 분들도 왕성하게 활동하셨어요. 그때 혜리님이 되게 예뻤단 말이죠. 근데 이제 나와서 사람들이 막 이상형 뭐냐 뭐냐 물어보면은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나 혜리 이렇게.
나는
네? 두 번째 이상형.
두 번째 싫어!
그럼 세 번째. 이상형이 저는 외모에는 아예 없어가지고 전 대화가 잘 통해야지 참 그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외모는 좀 후순위.
대화가 진짜 잘 통하는데 본인이 진짜 딱 싫어하게 생겼어.
근데 그러면 대화가 안 통하던데?
형이 그 사람 아예 안 보니까 대화가 안 통하지.
여자가 세상에 두 명밖에 없어. 딱
싫어하는 새끼요?
싫어하게 생긴 여자인데 대화가 너무 잘 통해.
너무 잘 통해.
너무 잘 통해.
T 하면 타.
거의 만담이야.
티키타카 완전 만담꾼이야. 그리고 한 명은 완전 이상형이야. 완벽한 이상형. 완전 대화가 하나도 안 통해. 이거 맛있지 않아? 그러면은
나는 AB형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후자입니다. 예쁜 사람 좋아하나 봐요.
지금 개그맨 분들이시잖아요. 그럼 개그맨 분들끼리 이렇게 썸 타고 그런 거는 많이 없었어요?
아, 없죠.
<laughs>
아예 없죠. 아예.
왜?
아예 없죠.
보통 같이 자주 부딪히고 엮이고 하다 보면 정이 이렇게 들고.
그만큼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너무 뭐라 그래 추한 모습을 보다 보니까 이성으로는 이제 안 느껴지는, 저희가 웃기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좀 웃긴 사람을 좋아하는 걸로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좀 잘 웃어주시는 분?
서로 같이 이렇게 많이 보다 보니까.
오, 엄청 예쁜데.
좀 코드가 잘 맞는?
<laughs> 본인이 하는 말에 시종일관 무표정이야.
매력적인데요?
자, 오늘 이렇게 사주를 <laughs> 봐드렸는데 어떠셨어요?
네. 선생님께서 너무 신통하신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진짜로 저는 어쨌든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안 듣고 있었어요. 희극인이라고 하시지 않나요? 여자 조주봉 맞죠? 여자 조주봉.
뭐야, 다시 리셋된 거야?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이만 가라!